내가 자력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한번 그것만 좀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자력으로 혼자 힘으로 파티 없이 어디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다이아에서 신화? 전설까지도 갈 수 있나? 고정 파티 있으면은? 아, 고정 파티면 전설까지 가능해? 근데 지금 뭐 비땡 형님이라든가 뭐 겜땡땡님이라든가 뭐 다들 뭐 전설 그거 못 가가지고 헤매고 있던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몇 번 방송을 봤거든? 어려워 보이는 건 없던데? 일단 브론즈 뭐 에이아이밖에 안 나온다면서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So yummy. Yum.
뭐 캐리하면 점수 더 줘요? 아, 그런 거 없어. 음, 그냥 항상 점수가 똑같이 백 점이야? 아니면은 나중 되면 조금씩 줄어들어? 전 시즌에 티어 많이 갔으면 랭크 부스터 이런 거 주고 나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랑 하면 점수 많이 준다고? 아, 아 나중 가면 겁나 짜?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죽겠다. 아, 맞다. 이거 금고 부수는 거구나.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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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와, 와. 죽겠는데 이러다가? 어, 죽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어, 빡센데? 이 맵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유독. 그 돌진캐가 많다 보니까 상대방이. 난 기방해야겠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저는 가면 죽을 것 같아요. 기방해야 될 것 같아요. 척 잡아주고.
So yummy.
끝났죠? 오케이. 오, 갑자기 수풀이 생성이 됐어요. 이거 뭐야? 누구, 누구 능력이야? 그냥 에이아이는 자동 조준 써도 되겠다, 이 정도면. 아니, 이제 사람인데? 쟤네? 갑자기 사람 만났어요. 어우, 빡센데. 브론즈라서 에이아이일 줄 알았는데 다 사람이네? 큰일 났네. 어, 죽겠다. 와, 쟤네 조합이 좀 좋다. 끝났는데요, 이거? 그죠? 아닌가? 오히려 역전할 수 있나?
브록이 뚫어주고. 어, 쟤네 왜 나갔어요? 뭐야? 가자. 아니, 쟤 팽한테 너무 맞아주는 거 아니야? 아니, 프랭크야, 너가 다 맞아줘가지고 쟤 궁극기 게이지가 찼잖아. 와, 패스가 됐어. 하필이면. 이러면 우리 셋 다 부활이긴 한데 이길 수 있나? 아, 이러면은 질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이겼어. 오케이, 가자. 가보자고. 또 못 넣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야, 못 넣는데. 아니, 못 넣었어요. 하나 잡긴 했어, 다행히. 스파이크 필. 컷. 그렇지. 아, 제발. 야, 다 해준 것 같은데? 야, 어, 벌써부터 이렇게 헤맨다고? 와, 생각보다 어렵네. 쟤네 저거 뭐야? 거점에 들어가세요? 에? 거점 점령이에요? 와, 또 뒤질 뻔했네. 아, 왜 이렇게 아파? 내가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건가, 상대방?
냠. So yummy.
이러면 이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다, 이거. 이건 또 뭐야? 또 거점인데? 이것도 근접캐가 좋으려나요? 우리 팀에 브록 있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유지력 좋은 거, 힐러 같은 거 있어야 되겠네. 어, 뭐야? 녹았는데? 방금 잘해준 것 같은데? 아! 아! 무비! 아! 무비! 아이고, 죽었네. 이거 이겨야 되는데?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비빌게요.
냠. So yummy.
아, 트리플 킬! 좋았다. Good. 아주 좋은데? 그래도 괜찮은데요? 어, 나쁘지 않은데? 전투 오 회 승리. 사실 이 브롤패스를 깨려고 제가 한 거라서. 음, 파도타기 재키 얻었습니다. 왜, 왜? 쓸만한 스킨이에요? 아니, 애들이 왜 다 놀라지? 왜 얼마나 좋은 거길래? 아, 이뻐? 이쁜 거야? 아주 좋구만. 어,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또 써봐야지. 또 이거 공격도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얘 어차피 땅 파는 거라. 아, 이쁘다. 물거품 나네.
오오오! 오! 다 그 파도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아, 너무 예쁜데? 아, 내가 할라 했는데. 그러자 이번에는 잼그랩이니까 원거리 한 판 하겠습니다. 어? 이러면은 모티스 할까? 아, 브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모티스 할까? 아, 브록 하겠. 아, 모티스. 아, 브록 하겠. <laughs> 모티스로 이기면 십만 원이요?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다음 판 제가 보여드릴게요. 끝났죠? 오케이. 아, 나 진짜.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게임 실력으로 무시받지? 아, 열받네, 갑자기. 여러분들, 제가 뭐, 경력이 짧아서 그러지. 게임 정말 진지하게 하면은 금방, 금방 늡니다, 여러분들. 아, 어디도 안 좋은 말 배워가지고 맨날, 어, 그? 이러고 나한테 딸피 이러고, 씨. 야, 내가 그, 지금 브롤스타즈 하시는 유튜버 분들 중에 내가 제일 젊어. 모티스 십만 원? 바로 제가 보여드림. 가자, 드거야. 드거야, 드가자! 까비. 어, 어, 어. 아, 까비. 아, 사거리 짧았어. 아. 와, 씨, 이 대 일은 좀 오반가? 맞네. 띠용 하면서 왔는데, 와, 나이스 드거 형. 아니, 에드거 미쳤어! 근데 골을 못 넣냐, 우리. 이거, 애들, 애들 따줘야겠다, 내가. 와, 한 명 죽었는데? 대치, 대치. 아, 사냐? 그렇지. 한 번은 버티는 것 같은데? 아, 에드거 보여줘! 그렇지! 에드거! 와, 에드거 미쳤어! 그렇지! 에드거 지렸다잉! 와!